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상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면서 핸드폰을 좀 더 특별하게 해주는 아이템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. 바로 스마트폰 그립밴드와 스트랩 케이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실용성이 좋으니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각각 하나씩 소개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스마트폰 그립밴드 또는 핑거 스트랩으로 불리고 있는 아이템인데요. 디자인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본인의 취향이나 스타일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사용 방법은 너무 간단해서 다들 아실 수 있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부착하는 방법부터 사용하는 것까지 상세하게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쪽에는 튼튼하게 부착할 수 있도록 쓰리엠 스티커가 붙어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덕분에 더 튼튼하게 유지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기본 케이스나 본인이 갖고 있는 케이스에 부착하시기만 하면 간단하게 끝나는데요. 다양한 방식으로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의 편의에 맞춰서 원하는 대로 만들어서 쓰실 수 있어요. 스티커 면을 뗀 다음에 스트랩 한쪽을 케이스 안쪽 면에 먼저 붙여주고 그 다음에 감아준 스트랩을 당겨 다른 쪽에 붙여주면 끝납니다. 물론 붙이실 때 손가락 두 개 정도가 들어갈 정도의 적당한 공간을 띄우고 안쪽에 감아주는 게 포인트. 쏙 손이 들어가는 게 그립감이 좋으면서도 안정성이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 다음으로는 케이스 꾸미기에도 좋지만 실용성이 가장 우선이라고 할 수 있는 스마트폰 스트랩 케이스인데요. 여행 가거나 외출할 때 핸드폰 하나만 갖고 다니고 싶으신 분들에게 매우 유용한 아이템이라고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. 끈 길이도 길어서 크로스나 어깨 숄더에 착용하기에도 좋고요. 줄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고 딱딱하지 않아서 남녀노소 사용하기에도 매우 좋아 저는 이제 외출할 때 이거 없으면 안 된답니다. 이상으로 제가 정말 자주 사용하면서 핸드폰 케이스까지 예쁘게 꾸미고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 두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실용성이 좋은 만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네요.